안녕하세요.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서울 강남의 아침은요, 기온이 한 십오 도, 십육 도고요. 조금 이제 이번 주 들어서 좀 쌀쌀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요즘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음 주 추석을 앞두고 자, 환절기에 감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어, 미국을 좀 특집을 해갖고 미국 시장 포함해서 세 가지 키워드를 가져왔습니다. 자, 첫 번째, 미국 시장 증시는 호황이지만 고용과 소비는 불황이다. 두 번째, 내일 발표하네요. 테슬라 구월 이십삼일 한국 시간 발표 주목, 배터리 혁신하는가. 자, 세 번째, 요즘 뭐 마스크 공장이 너무 많이 생겼죠. 그래서 과거엔 마스크가 힘들었지만은 마스크 과잉에 휴업 폐업하는 공장이 늘어만 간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올해 일 년을 갖다가 한 번쯤 삼 분기가 거의 이제 구월이면 끝나거든요. 그럼 이제 시월부터는 이제 사 분기 마지막 삼 개월이 남았는데요. 자, 미국 시장은 과거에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그 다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지금 최고의 힘든 상황을 겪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증시나 일부 부동산은 호황이지만요, 고용과 소비 좋아질 것 같으면서도 다시 또 위축돼서 불황으로 지금 다시 빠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시장의 기대치가요, 코로나 백신이 나와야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데, 근데 이제 오-, 올해 보니까 미국의 뭐 연구소장 얘기를 듣고 주변 시약 관련된 정보를 보더라도 올해 코로나 백신에 대한 것은 쉽지 않다. 보통 뭐 코로나 백신 하면 개-, 백신 개발하면 일 년 걸린다 그러는데 최근에 뭐 변종이 하도 많다 보니까 이 상황이 그 생각만큼 그렇게 개발 속도가 빨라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은 뭐, 뭐 전 세계 주요 의약품 관련 개, 개발 연구소에서 아마 목숨을 걸고 아마 개발에 계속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올해 이 상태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였던 빌 게이츠도 예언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내년에 뭐 경기는 반등은 좀 하지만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세계 경제가 지금 정상화로 돌아갈 것 같다, 이런 예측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올해 백 년 이상 됐던 유럽과 미국의 전통 기업들, 뭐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변화와 혁신에 뒤늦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비즈니스라든가 패러다임을 바꾸지 못했던 기업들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뒤안길로 하면서 파산하든가 결국은 파산 직전에 또 구제금융을 받은 기업들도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제이씨페니가 천구백이 년에 창업했으니까요.
백십팔 년의 전통을 이었던 제이씨페니도 부동산 업체가 인수를 안 해줬으면은 기세회생 못하고 뭐 제이씨페니가 사라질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이씨페니는 다시 지금 소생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거는요. 올해 연준이 지난주에 발표했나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아예 제로 금리를 유지한다. 왜 그러냐면 이 상황이 계속 안 좋으니까 금리 인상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힘든 상황이 오니까 고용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제로 금리를 유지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시장을 제가 쭉 데이터를 보면서 분석하면서 보니까 개발도상국 신흥공업국도 금리가 상당히 높아야 되는데 지금 자체적으로 경제가 힘들고 그 다음에 코로나 확진에 대해서 이제 안정세를 잡지를 못하다 보니까 거의 비싸도 이 퍼센트대 그냥 저성, 저금리로 지금 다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황이 계속 지금 <clears throat> 진행될 것 같고요. 자, 소비 생산이 좀 회복되다가 또 주춤하고 지금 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상무부 발표에 의하면요. 팔월달 소비 판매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오월에 정점 찍고 육, 칠, 팔월 지금 둔화된 상태입니다. 자, 실업률이 소비에 영향도 미쳐갔고요. 자, 실업률이 올해 이월달 코로나 직전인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월달에는 뭐 그냥 십사 점 칠 퍼센트 하다가 팔월달에는 팔 점 사 퍼센트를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음, 지난 주말 금요일에 미국의 실업수당에 관해서 설명드렸듯이 많을 때는 백만 명 이상 엄청 피크하다가 최근에 백만 명 이하로 줄어든 것처럼 실업률은 점차 조금씩은 좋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 일 년 상황, 지금까지 상황을 보니까 코로나 이후에 사라진 일자리가 천이백만 개가 사라졌는데요. 그 중에서 아직 회복이 어렵다고 합니다. 뭐 아이티 관련주는 뭐 그냥 급상승했지만은 가장 지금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은 게 미국에서도 관광, 항공사, 여행, 렌트카, 그리고 리조트 이렇게 관련 산업, 또 사람이 모이는 문화행사, 이벤트, 공유, 그 다음 사람들이 모이는 집객력을 중시한 장소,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힘든 상황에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자, 민간 소비는 어떨까요? 자, 국내 총생산 지디피에서요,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지표가 민간 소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하죠. 그러니까 소비가 살아나야 경제가 살고 정상화된다. 근데 지금 지난번 경기부양책으로 미국 정부는 지금 여러 번의 네, 정부에 지금 재정지원금을 넣었는데 그 상황이 만약에 안 넣었으면 더 힘든 상황이 되지 않았나 그런 얘기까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업 생산은 어떨까요? 칠월 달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가 팔월에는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거에 지금 멈추고 있습니다. 말하자면은 경제 봉쇄령이 아직 풀리지 않은 상태가 지금 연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부동산하고 주식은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요. 자, 미국의 주택 주식 시장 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일부 실물 경제를 움직이는 거는 사실 고용 지표를 보더라도 아니면 생산 지수를 봐도 제조업이라든가 서비스라든가 실제적으로 기업의 가치가 좋아서 주식 가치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와 일치, 일치하지 않는 방향으로 지금 주가가 그냥 급등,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물 경제를 움직이는 경기 부양책이 자산시장의 거품만 키우지 않았나 이런 지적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 주택건설 협회에 보면요. <clears throat> 올해 사월 달에는 지수가, 주택시장 지수가 사십까지 떨어졌다가요. 유월에 오십팔, 칠월에 칠십이, 팔월에 칠십팔 하다가 구월 달에 지금 현재 주택시장 지수는 팔십삼으로 사상 지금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주택시장과 주식시장은 올해 상황이 지금 좋은 쪽으로 지금 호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지수가요, 오십이 넘으면은 주택 관련 체감 경기는 좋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상무부가 칠월 달에 신축 주택 판매량을 보니까요, 구십만 천 채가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동기간에 삼십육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기 때문에 이 판매량은 이천육 년도 이후, 과거에는 뭐 글로벌 금융위기 전에 서브프라임 모기에서 주택담보 대출하면서 주택이 엄청 팔리지 않았을까? 피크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천육 년 이후 최대의 규모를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지표입니다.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을 중심으로 하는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요, 구월 초에는 지금 조정 국면으로 좀 진행됐는데 팔월 달까지는 뭐 거의 고공행진했죠. 그래서 이제 수치도 높아졌지만은 관련 지수, 우리가 뭐 아이티 지수라고 하는 대표적으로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그래요. 즉 오백 달러까지 올라서 테슬라 관련해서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 이런 이제 기업들의 주가 급상승했죠. 이런 상황이 이제 일시적으로 구월 달에 이제 십, 이십 지금 빠지다가요, 다시 지금 조정 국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달에 이제 조정 국면 진행 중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또 시월 전에 또 십일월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어서 이걸 갖다가 뭐 주가를 갖다가 상승 하락 이걸 갖다가 이제 장을 갖다 조정 국면에 가기 때문에 팔월까지 갱신했던 이 수치가 지금 최근에는 좀 안정세가 아니라 일단은 오르막 내리막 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관심 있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백신 개발이 안 된 상태에서 자산 시장이 지금 자금이 너무 주식 쪽이나 부동산 쪽으로 쏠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 간의 이동을 못 하다 보니까 우리가 앉아서 홈, 앉아서 투자하고 앉아서 그다음 뱅킹하고 하다 보니까 이 상황이 한정된 쪽은 한정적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로 부양이라든가 부양, 경기 부양책이나 백신이 만약에 없었다면은 미국 경제는 지금 더 힘들지 않았나. 시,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갖다 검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분기 성장이 마이너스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역성장했기 때문에 삼 분기는 큰 폭 반등이 좀 예상됩니다. 여기는 왜 그러냐면요. 한 번 너무 나빠지면 나빠졌기 때문에 기저 효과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드만삭스가 삼 분기에 발표한 데이터를 보니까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할 수 있다, 이런 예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이전 상황까지 이월이나 일월까지는 회복하는 데는 많은 시간이 미국 시장도 소요될 걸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자, 이 전, 전 세계 이제 전기 자동차가 주목돼 갖고 지금 테슬라가 주가도 그렇고 시-, 시가총액도 엄청 올라갔죠. 그래서 구월 이십삼일 한국 시간 오, 예, 오전 다섯 시라는데요. 지금 발표할 것에 지금 주목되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혁신할 것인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것인지 한번 좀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전기자동차 테슬라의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제 주식 투자자들은요, 테슬라 배터리 데이라 그래갖고 테슬라가 이제 실리콘밸리 프리몬트 공장에서요, 이십삼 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주주총회와 배터리 기술 발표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테슬라 어제 지난주 금요일 날 구월 십팔 일 주식이라도 관련된 데이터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테슬라 주가는요, 피크 때는 오백 달러가 넘어섰지만 지금 사백사십이 점 일오 달러, 구월 십팔 일 종가 기준입니다. 시가총액 사천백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칠십구조 원입니다. 자, 매출은 이천십구 년 이십팔조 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한국에 들어온 차량을 한번 제가 이제 가격을 보니까요. 국내에 있는 테슬라 전기차입니다. 모델 쓰리 오천삼백만 원에서 칠천삼백만 원. 자, 모델 S 일억에서 일억 삼천만 원. 모델 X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테슬라의 전기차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요. 사실 테슬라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배터리 셀 건전지를 갖다가 지금은 이제 뭐 중국, 일본, 한국에서 의존했는데 이걸 직접 생산하냐. 두 번째는 배터리 팩 가격을 갖다 saving, 절감해야 되냐. 세 번째는 배터리의 수명을 연장해서 긴 배터리를 갖다가 개발해서 이걸 상품화시켜 사용하냐. 이게 지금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의 주요 부품은요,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무선 업데이터, 인공지능 반도체까지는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마진이 붙은 우리가 이제 그 주문해 갖고 갖고 오는 타사 제품을 이제 사는 거에서 어떤 <clears throat> 원가를 절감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는 어디한테 지금 수급을 받나 했더니 일본의 파나소닉, 한국의 엘지화학, 중국의 씨에이티엘로부터 지금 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터리 자체 개발에 의지가 강했고, 이런 뭐 작년에도 그렇고 계속 배터리 자체적으로 개발한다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지금 발표에 관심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지난해 배터리 연구 개발 회사는요, 맥스웰과 배터리 제조 장비 업체인 하이바 시스템즈를 갖다 사들여 갖고 자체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지금 공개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요, 항상 뭐 전기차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중요한 건 뭐냐? 원가 절감이 최대의 목표라고 해왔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우리의 에, 저기 발표에 대해서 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차량을 보면은 뭐 <clears throat> 휘발유 차량이 되든 전기차가 되든 일단은 우리가 가격을 봐야 되고요. 연비, 성능, 기타 등등 개인의 이제 취향에 따라서 옵션이 달라지는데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탄소 배출, 저탄소, 그 다음에 친환경 차량 쪽으로 좀 갈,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수소차, 연료전지차가 대세가 되었고 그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실제 미국에서 테슬라의 차량하고 동급 차량 보니까요, 휘발유 차량이 삼만 육천칠백십팔 달러, 약 사만 사천이백칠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테슬라의 저가 모델 쓰리가요, 삼만 팔천구백구십 달러로 약 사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슷한 차종에 이백육십만 원이 지금 테슬라가 비쌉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갖다가 이왕이면 여기서 포인트는요, 전기차가 휘발유차보다 싸져야 된다, 아니면 비슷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테슬라는 지금 많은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초장수 배터리를 상용화 시켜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 테슬라 지금 배터리의 수명 시간을 갖다가 백만 마일을 달릴 수 있는 저기 백육십만 킬로를 갖다가 지금 최장수 배터리 기술을 좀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십만 킬로, 우리가 보통 주행 거리를 일 년에 십만 킬로 하면은 십육 년 동안 탈 수 있는 배터리 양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호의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 배터리 데이에서 이런 내용도 포함해서 테슬라가 지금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요즘은 여러분들 이제 마스크가 뭐 어디서든지 손쉽게 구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올해 코로나가 시작된 이월달 우리나라 상황이죠. 마스크가 턱없이 부족해갖고 약국에서 뭐 저희 요일제로 해서 줄을 쓴다든가 아니면은 마스크를 구-, 구입하는데 너무 힘들어갖고 당시 제가 이제 제 기억으로도 일일 생산량 천만 대 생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이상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최근에 그 이후 마스크 생산 공장이 엄청 많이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업체 칠백 곳이 그 후에 계속 생기면서 없어지고 생기면서 없어지고 이런 공장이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마스크는 뭐 항상 그 재료가, 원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부직포 등 국산이 품귀 현상이 있어갖고 중국산에 의존하다 보니까 원 부자재가 부족하고 수출이 곤란한 상태가 있어갖고요. 지금 요즘은 이제 하루에 팔천만 개까지 생산한다는 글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요 대비 생산이 뭐 두 배, 세 배 많아졌고 이 상황에서 생산 공장도 많지만은 공급 과잉 상태가 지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례를 보니까요. 중국의 투자가의 도움을 받아갖고 설비 가동을 했는데 결국은 주-, 중요한 건 뭐예요? 상품화를 하더라도 판로 개척이 안 되면 우리 힘들지 않습니까? 영업 판로 개척이 힘들어서 폐쇄하는 회-, 마스크 공장, 또 마스크 겉감이나 안감용 부직포 등을 갖다가 국산 원 부자재를 구하기 어려워갖고, 어, 재료의 조달이 안 돼갖고 힘들어서 휴폐업하는 마스크 공장. 자, 세 번째는요. 마스크 공장이 너무 마-, 세 배 이상 많아지다 보니까 천 곳을 넘은 상태. 일월 달에는 백삼십칠 개사에서 지금 팔월에는 지금 삼백구 개사씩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점 구 배가 증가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마스크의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보건용 마스크, 수술용 마스크, 비말 차단용 마스크가 있는데 일월 말에 천십이 개가 현재는 이제 이천백칠십구 곳입니다. 그러니까 일월 달에 비해서 이 점 이 배가 지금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둘째 주 데이터를 보니까요. 세계 보건 수술용 비말 차단용만 해도 일주일에 이억 칠천삼백만 개 정도를 생산하는데 그 외에 뭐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팔십, 케이에프 에이디 이걸 갖다가 이제 제외한 dental 마스크를까지 합치면은 일주일에 사억 개에서 오억 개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산 물량이 상당히 많아진 거죠. 그래서 이제 수요가 급증하고 마스크 제조 실비 가격이 급상승하다 보니까 뭐, 뭐 마스크는 올 초에 뭐 한 오천만, 육천만 원이면 가능했던 게 최근에는 일억, 이억까지 설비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마스크 값은 요즘 제가 보니까 뭐 홈쇼핑에서 이제 마스크 판매하고 그 다음에 테레비 온라인에서 마스크 판매하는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떨어지고 설비 비, 비용은 투자 비용은 많아지다 보니까 마스크 공장에 계속 이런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부자재 공급 과잉, 중국 밀어내기 등 요즘 티비 홈쇼핑, 온라인 쇼핑에서 마스크 종류, 디자인, 기능, 색상 등 다양한 것들을 강조하면서 마스크 상품은 넘쳐나는 세상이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코로나, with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는 손 씻기는 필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건강관리 잘 하시는 게 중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이가요. 제가 팔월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로 벌써 팔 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 그 다음에 매주 화수 목금은 아침 방송으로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이에서 지금 한 팔 주에 걸쳐서 하다 보니까 하루에 세 꼭지 네 꼭지 해갖고 보면은 네 개씩 사, 팔이 삼십 개 정도 하니까요. 뭐 그럭저럭 백 개가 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겹치는 주제는 가능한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양한 내용을 들으시면서 좀 글로벌 세상 돌아가는 걸 들으면서 우리의 인사이트, 힌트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저도 이제 부지런히 아, 움직이다 보니까요. 과거에 학생 때도 이렇게 아침형 인간까지는 안 했는데 예, 아침형 인간으로 돼서 시간을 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잘 들으셨으면요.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은 구독을 누르시면은 조철이 더욱더 힘을 받고 잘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소중한 하루 여러분들 건강관리하시면 잘 보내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내일 뵙겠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